친한 기자들을 통해서 찔러봐도 얘기를 안 하려고 그럽니다.
안 하려고 그러.
뭔가 세구나.
굉장히 세다. 이거는 이제 해석의 영역으로 넘어가는 거야. 문자를 봤어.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어떤 느낌으로 해석을 하느냐라고 할 때, 아, 이 윤석열 이 빙신아, 이 멍청이 모질이야 라는 식의 감탄사가 나온 분이 있었다.
와. 와. 오늘 김건희하고 윤석열이 뭐 법정은 다르지만 같은
재판
법원.
법원에 갔잖아.
하는 날이죠. 네.
네. 근데 그 동선을 마주치지 않게끔 했다는 거야. 나는 그게 너무 아쉬운 거야. 동선이 겹쳐야 되거든. 이럴 때는 겹쳐줘야 되거든.
그러면 예, 공범들은
아니 내가 가서 5분만 얘기 좀 하고 올게. 아니 이거 나도 지금 사태 파악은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거. 아니 뭐 보도는 나오는데 이거 뭐 물어볼 길이 있어야지 이거. 어? 아니 내가 나 진짜 사랑했잖아. 내가 그 다금바리는 왜 사가가지고 휴가 때도 말이야.